안녕하세요, 이클입니다. 따끈따끈한 새벽 말씀. 금요일 마지막 끝자락에 왔습니다. 오늘 하려고 하면 다 한다는 것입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네, 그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인내를 겪은 것은 각자 개인이 겪을 것이 있고 하나님 뜻을 쫓아서 겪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한때, 두때, 반때, 무덤 기간, 환란 기간도 있었습니다. 법칙이 있어요. 밤이 가면 낮이 오듯 무덤 기간은 어둠에 쌓여 살아야 하나 빛에 살 때는 담대히 살아야 합니다. 여호수아 시대처럼 싸우고 인내했는데 그 이후 부지런히 살 때 있었죠. 영광 돌리고 축복받아 살았습니다. 축복받아도 그냥 살면 재미가 없습니다. 열심히 영광 돌리며 기쁘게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못하면 받은 것을 제대로 못 사용하는 것입니다. 가치가 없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인내하고 단련하고 모든 것을 싸워 이겨 나갔을 때 부지런히 생명을 전도하고 증거하고 싸워라. 받은 것을 써먹고 연단된 몸, 정금 같은 몸 써먹어라. 하나님이 함께해 줄 것이다. 시대 역사는 가고 있다. 그 주관권에 있는 사람이 알고 간다. 아는 자가 받고 누리고 시대 뜻을 누리고 갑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성령, 성자의 뜻을 이루며 가고 있습니다. 그 뜻을 이루며 가니 행하십니다. 알지 못하는 시대는 막고 붙잡고 악평하지만 심판하고 괴롭게 해서 깨닫게 합니다. 한때 두때 반때 인내 기간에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행하면서 가는 것입니다. 인내 기간에 말씀 쓰고 전도하고 행했습니다. 비가 오는 기간에, 장마 기간에 아무것도 못하겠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나가서 비 올 때 더 뛰고 달리면서 맞고 싸고 그러는 것입니다. 인내하고 겪고 타작마당 타작하듯이 하는 것입니다. 주인이 맨날 쳐다보고 따라다닐 수가 없습니다. 열매가 열렸는지 보면 엄청나게 수고했구나 압니다. 포도나무 심었는데 많이 안 열린 것을 보니 거름하는 자가 없어서 안 된 것입니다. 주는 주인이고 여러분은 농부 입장입니다. 기도의 퇴비를 하고 말씀을 많이 듣고 배설할 것을 하고 버릴 것 버리고 취할 것 취하고 해야 합니다.
악평자 때문에 못한다고 하지만 할 사람은 다 합니다. 어찌 그 정도 정신사상으로 살아갑니까? 세상이 무너져도 할 일은 다 하고 가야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자고 해야 합니다. 비 온다고 안 하면 농사 못 져요. 비 온 대로 하고 다 합니다. 하려고 하면 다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환난 때 어려울 때 인내하고 정금같이 단련해서 나오신 여러분, 이제는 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아시죠? 꼭 성삼위와 함께 주와 함께 전도하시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